안녕하세요. 은퇴농부입니다. 오늘은 고구마를 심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보통 고구마 이제 모종을 사오면 이 상태인데요. 제가 심을 때에는 여기 보시면 한 마디, 두 마디, 두 마디나 세 마디 정도를 밖으로 나오게 하고서는 심어주면 됩니다. 심을 때는 그냥 밑으로 이렇게 심는 게 아니라 옆으로 심어줘야지만 그래서 뿌리가 나오면서 고구마가 달리게 되어 있습니다. 요즘은 이렇게 고구마를 찔러서 심는 기구가 있어가지고 편하게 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팁이 하나 있다면은 고구마를 이렇게 심은 다음에 두세 마디 남겨놓고 여기를 꼭 눌러줍니다. 이걸 찌르게 되면 구멍이 생기면서 공기층이 형성되기 때문에 뿌리 활착에 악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찌르고 빼고 눌러주고, 간격은 보통 20cm, 30cm 얘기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모종이 들어가는 깊이만큼 간격을 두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들어갔으니까 그 다음에 또 심어주고요. 또 눌러주고 심어주고 눌러주고 심어주고 눌러주고. 저희가 하는 것은 텃밭이기 때문에 대단위 농사가 아닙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물도 안 주고 비 오는 날 피복을 하고 물 안 주고도 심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잘 살라고 우선은 피복은 최대한 비가 온 다음에 피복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심을 때는 항상 물을 줍니다. 이렇게 꽂아준 다음에 조금씩 물을 활착이 잘 될 수 있도록 물을 최대한 많이 줍니다. 많이 심을 때는 호스를 이용해서도 주지만은 조금 심을 때는 이렇게 조리개를 이용해서 주는 것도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물을 충분히 주고 물만 주고 이렇게 그냥 놓게 되면은 햇빛이 나게 되면은 이 비닐 위가 상당히 뜨겁습니다. 그래서 이게 모종이 뒤에 화상을 입을 수도 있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흙을 덮어주고 있습니다. 흙도 그냥 한 줌씩 해서 이렇게 세우고 채워주고 세우고 눌러주고 세우고 눌러주고 이러면 모종이 뜨거운 햇빛으로부터 보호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나은 것 같아요. 활착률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고구마 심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그렇게 대단히 농업으로 하는 게 아니고 텃밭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잘 활착되게 이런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고구마 심을 때 이렇게 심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고구마 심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